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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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와, 야. 꽃게 큰 왕건이 두 마리 잡았어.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있고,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둘, 넷. 와. 여기, 여기, 와, 이거 뭐 줄에 주렁주렁 매달리가. 자, 열매를 따겠습니다. 한번 따보세요. <laughs> 저 들어가는 거 봐. 신나죠?
아이, 그럼요. 이게 최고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꽃게 잡으러 왔습니다. 꽃게가 오늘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느낌이 좋아요. 오늘도 산책하는 기분으로 꽃게 해루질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봐봐, 크다. 어우, 나 문진입니다. 문진하고 왔어요. 엄마.
이걸로 오늘 먹방하면 되겠네요. <laughs>
소라도 잡고. 여기 떨어진 소라돌이 커. 와우. 이거 봐, 소라 이렇게 막 붙어있어요. 와, 어우, 크다, 이거. <laughs> 와, 이 주먹 소라. 여기 겁나게 큰 거 있어. 밧줄에 붙어 있는 거 봐. 와. 으아. 이거 봐요. 이제는 모래 다 이게 밧줄 옆에서 다 이렇게 널브러져 있어. 아, 여기. 와, 엄청 커. 와. 요것도 밧줄 옆에서 나왔어. 이거 봐. 오. 주먹 소라. 오, 이거. 보이죠? 이거 소라 같은데? 봐요. 이거 봐. 소라. <laughs> 오늘은 이 밧줄에서 바가지 잡고 소라 잡고 여기서 다 해결하네. 이거 꽃게 잡으러 왔다가 소라 만통할 게 생겼는데? 자, 또 나와봐라. 어우, 이거 미역들 봐요, 이거. 미역들 봐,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거 봐. 오우. 와, 이 미역 엄청 많다. 나중에 그냥 미역만 여기 오면은 대박 나겠다, 그냥. 엄청 많아요. 이거 너무 깊어. 깊은 데는 힘들어요. 어우. 만약에 또 철바닥 넘어지면은 핸드폰 다 작살나요. 여기 같이 여기 나오신 분이신데요. 여기 미역도 많고. 와, 이거 봐. 와, 지금 <laughs> 바닥.
저까지, 저까지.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이 밧줄에 다닥 다닥 지금 붙어서 이거 봐요. <laughs> 와. <laughs> 야, 죽인다. 이만큼이야, 이만큼. 이 떨어지는 소리가 저까지 들려요. <laughs> 이거 봐, 엄청 커. 야, 장난 아니야, 이거. 나 여기서 안 잡고 이제 여기 따는 거 좀 쫓아다니. 아, 나 힘들어서 못하겠어. <laughs> 여기가 뭐 거기도 있어요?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와.
한가득에 이거.
여기, 여기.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그거 여기도 있고. 와, 여기, 이거. 어우. 하나 놓쳤어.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있는 건 제가 가질게. 거기 있는 건 가지세요. 이거 봐. 와. 여기 하나 놓쳤는데.
손으로 끄적끄적은 바로 밑에 있어.
어우. 이거 봐. 하나 놓쳤는데 이렇게 나왔어. 어, 여기 이런 포인트구나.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보셨어요? 저기 6개, 6개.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있고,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둘, 넷. 와. 와, 지금, 어우, 떨어지는 거 봐, 이거 푹푹. 이거 일단 다 이거 따볼게요, 이거. 와, 소라를 따내 죽는 게 아니고, 소라를 지금 열매 따시 따고 있어요. 와, 이건 색다른 경험에. 와, 와, 떨어진 거. 와, 저기 같이 오신 일행분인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기 기우는 거 봐. <laughs> 요거 들어드릴게. 거기서 한번 따보세요. 이거, 있어요?
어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 작은 거네.
이건 작아서 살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계속 있습니다.
예. 여기.
보이시나요?
와, 저거. 들어봐 주세요. 와, 저거 봐, 저거 봐. <laughs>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 저거 봐.
여기 한 번만 와보세요. 여기 안 빠져요.
오, 오, 저거 봐, 저거 봐.
조금 빠져요.
저 지금 약간 흥분했는데, 와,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여기, 와, 이거 뭐 줄에 주렁주렁 매달리가, 자, 열매를 따겠습니다. 한번 따보세요. 제가 이거 들어드릴게요.
이걸로만?
야, 이것도 골랐다요, 큰 걸로. <laughs> 저 들어가는 거 봐. 와, 신나죠?
아이, 그럼요. 이게 최고지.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 네. 이거 봐.
이건 살려주고.
작은 거니, 아, 큰 오빠 빨리 주세요.
어우, 큰 놈 빠져. 살려줘요?
<laughs> 이거 많은데 뭐, 어우, 저 줄이 저렇게 쭉 있는데, 와.
또 있어.
저거 봐요, 저거.
이것도 살려줘. 조그마한 거.
와. 야, 여기 대박이다, 대박. 그죠? 저 밧줄 하나 또 보이거든요? 와, 내가 지금 왼손에는 핸드폰 촬영, 오른손에는 꽃게망 들어가고 손이 다 묶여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자유롭지가 못해가지고 이거 다 못 주워, 지금. 어이구야, 씨. 어이구. 어머야, 어머야. 와, 지금 저 지금 약간 흥분했어요. 저거 한번 들어볼게요, 요거. <laughs> 들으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하나, 둘, 저 앞에 세 개. 와, 요거 봐. 아, 지금부터 소라를 땁니다. 줍집이 아니고 땁니다, 저는. 아, 이거 봐요.
소라를 따요. 와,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가요, 여차하면은 뻘에서 넘어지면은 세 개가 붙어 있어. 세 마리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요거 또 한번 들어볼게요. 요거 들으면은 또 한번 들어봅니다. 이거 저거 봐. 와, 이거 보셨죠? 저기까지. <laughs> 와, 또 열매 땁니다. 와, 주렁주렁 열렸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커. 와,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아, 얘네들이 여기는 저기 홍합이죠. 작은 거. 홍합을 먹나 보네. 홍합 따먹으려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건가 보네. 이거 봐. 엄청 커. 와. 이거 깊다. 깊어요. 또 땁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요건 작고, 요거하고, 요거는, 어이구, 쓸만해. 이거 봐. <laughs> 어이구야, 씨. 오. 여기서, 요거는 작고, 요거 두 개는, 아, 주먹이야. 두 개는 주먹이. 와, 이거. 아. 와, 요거는 한 입이 그냥 패스. 저 굉장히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오. 거기 깊어요, 안 깊어요? 깊어? 와, 지금 여기도 깊은데. <laughs> 지금 이게 왼손하고 오른손이 다 묶여 있으니까, 와, 줍줍도 아니고 이게 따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더 잡을 수 있는데 천천히 나가는 <laughs> 방향으로 할게요. 왜냐면 어우, 어깨는 이거 무겁고 반통만 들어가도 무거워요. 와. <laughs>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다 저 밧줄 있잖아. 밧줄에서 다 딴 거야. <laughs> 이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통에 안 보여서 그렇지 이 통에 가득해요 지금. 혼자 다 딴 거야. 혼자 다 줍줍한 거야 이거. 말이 됩니까? 저도 많이 땄는데, 아우, 이제 무거워서 왼손 오른손 다 묶여 있고 뻘은 푹푹 빠지고 무겁고 안 되겠어. 이게 뻘이 종아리 무릎까지 빠지잖아요. 지금 무릎까지 빠지는데 이 정도 빠지면, 잠깐, 나 밧줄에 걸렸어. 잠깐, 잠깐, 잠깐. 지금 간조가 거의 다 돼가지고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도 욕심 부리면 안 될 것 같고 나가야 되겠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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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와, 야.
드디어 꽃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와, 이거 12 정도 되죠? 와. 여기 또 있다. 아, 여기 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야. 와, 두 마리. 와, 두 마리. 오, 또, 나온다, 나온다, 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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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와, 나온다. 이거 봐. 얘 막, 오, 오, 얘 지금 막 나오려고 그래. 오. 아니, 아니. 와, 아까도 꽃게 놓친 거 이만했어요. 응. 와, 꽃게 큰 왕건이 두 마리 잡았어. 겁나 커. 와, 꽃게 손맛 봤어.
꽃게 하나 잡아야 돼.
빨리 잡아요. 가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봐요. 나온 데서 또 나와요.
그러긴 한데 지금 물이 흐름이 바뀌어서.
아, 꽃게 있네. 아, 물 들어올 때 되니까 들어오는 건가?
물이 바뀌었어요, 지금.
어.
들물로. 그렇게 하면 들물 때는 몇 마리 안 나와요.
어. 약간 흥분했습니다. 꽃게 잡으러 하는데, 그래, 두 마리 손맛 봤어요.
안 보여. 진짜 형체만 보고.
소라는 그만 잡으세요. 소라 너무 많이 잡으셨어, 보니까. 만 통이 아니고 2만 통, 만 통 두 개. <laughs> 아, 많이 숫자가 많이 아니구나. <laughs> 아, 나 지금 꽃게 두 마리 잡고 흥분했어요, 지금. <laughs> 아, 그리고 크잖아요, 사이즈. 오, 14cm, 14cm. 지금 물이 이제 간조 시간 돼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겠어요. 나가서 한번 얼마나 잡았나 이제 엎어 볼게요. 자, 오늘 꽃게 잡으러 와가지고 꽃게 큰 거 엄청 크죠, 이거 봐. 꽃게하고 소라. 와, 소라 많이 잡았어요.
되게 소라 많이 잡으셨네.
응, 이거 봐, 싱싱하고.
그 꽃게는 어디서 잡은 거예요?
이거 오다가 나오다가 저기 폐그물.
아.
꽃게 두 마리 손못 보고 나머지는 소라인데요. 소라 주먹 소라 많아요. 오늘은 소라를 줍줍을 했다기보다 아예 그냥 열매 따듯이 땄어요. 작은 것들은 딸려온 것들은 다 방생할 거예요. 자, 오늘 문준하고 같이 와가지고 산책하듯 하면서 힐링 잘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장어는 꽃게예요. 사이즈 좋은 거 두 개 손못 봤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사이즈 왜 이게 더 큰데요? 제 거보다 더 커요. 와, 진짜 크다 이거. 오, 야. <laughs> 기분 되게 좋지 이거 잡았을 때.
아, 이거 잡으려고 엄청 뛰어댕겼어요.
와, 와,
<laughs> 도망가는 거 뻘밭 뛰어댕겼어요.
와, 이거 이제 소라와 저 다 소라. 와, 저기 이 사장님은 어우, 아까 내가 놀랬어요. 이거 이 안에 이거 다 소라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어쩌을까나. 이거.
이거 솔직히 한 400개 되겠다, 이거.
400개가 뭐야, 더 돼.
더 돼, 이거? 500개 돼, 500개. 장난 아니야. 이거는 줍줍이 아니고 막 훑어버렸어요.
그러니까요.
내가 봤거든요. 바로 1m 앞에서 내가 줄 들어줬다니까요. 응? 우리 형님 그런. 오, 야, 이거 봐, 뜨니까.
이야, 소라 몇 개. 뭐야?
이거 400개도 400개.
미역 세.
오메.